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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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자신에게 모두 소리내서 3번 얘기해 주겠습니다. 시작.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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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바닥으로 나의 양팔을 감싸주세요. 스스로를 안아주는 것처럼 허그하듯이 쭉 감싸서 이렇게 쭉 쓸어주시고 사랑한다. 네, 얼굴도 한번 감싸주시고 얼굴, 양볼, 손바닥으로 감싸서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네, 손바닥을 비벼보세요. 따뜻하게. 여러분의 손에는 이제 엄청난 우주의 에너지가 가득합니다. 이 에너지를 눈으로 가져가세요. 눈을 덮어주시고 네, 양손에서 눈으로 아주 맑은 기운이 들어갑니다. 네, 다시 한번 비벼주시고 이제 소리내서 얼굴, 머리 쓸어주시면 너무 예쁘다. 소리 내서 해주세요. 아, 예쁘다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진짜. 아, 예쁘다.